상간녀 소송을 해서 상간녀의 공탁금을 찾는 방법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조금 무거운 주제를 다뤄볼까 합니다. 바로 상간녀 소송에 관한 이야기인데요. 최근에 어느 의뢰인에 관련된 경험이 있어서 공유하고자 합니다. 얼마 전 상간녀 소송을 마무리하고 공탁금을 수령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3천만 원이었는데 이의신청을 통해 이자까지 포함해 약 1,000만 원을 추가로 받았습니다. 항소를 할까 고민도 했지만 변호사 비용과 위자료 금액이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서 포기했습니다. 공탁금을 출금할 때는 이의를 유보하고 출금함에 체크를 했습니다. 법원 직원분께서 민사소송도 가능하다고 하셔서 나홀로 공탁금 유보 상간녀 민사소송 절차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. 끝까지 뻔뻔하고 미안함 없는 상간녀가 용서가 안 되더라고요. 처음부터 진심 어린 사과 한마디만 원했을 뿐인데 말이죠. 현재 신랑 쪽과도 소송 중인데 증거도 없으면서 거짓말을 일삼는 상황이라 정말 지옥이 따로 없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의뢰인도 아직 모든 걸 해결한 건 아니지만 정보를 공유하고 싶습니다. 혹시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의견이나 조언 부탁드립니다. 함께 이야기 나누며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